안녕하세요. 야간작업실의 백선생입니다. 오늘은 언박싱 시간이고요. 아, 정말 어렵게, 예, 어렵고도 어렵고도 어렵게 구했습니다. 예. 어, 이건 뭐 거의, 예, 새 거죠. 박스도 새 거고. 근데 정말 또 이 판매자분께서 그 프리미엄이 거의 없이 아주 좋은 가격에, 뭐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아주 좋은 가격에, 예, 구입을 해서 급하게 언박싱 해보려고 해요. 박스도 조그맣고 되게 아담하죠. 내용물은 뭐, 예, 별다를 게 없더라고요. 예. 자, 아, 뭔지를 설명 안 드렸군요. 예, 이게 타미야 <laughs> BMW 삼이공 아이 지알 파이브, 네, 예거마이스터 레이스 버전이에요. 요런 확실히 옛날 티가 나죠. 옛날 거 티가 요런, 요런 부품 그냥 이렇게, 네, 그냥 저게 돼 있죠. 그냥, 네, 여기 몰드로 돼 있죠. 분할이 아닌. 그래도 뭐 아주 옛날 거 치고는, 네, 요런, 요런, 요런 데도 지금 조금 그렇게 상태가 좋아 보이진 않아요. 사출 상태가. 음, 전반적으로 이게 다 한 덩어리라는 거, 네, 이렇게 통짜 그냥 대놓고 한 방이라는 거를 제외하면 아, 정말 옛날 티가네요. 이 뒷부분은. 네. 그래도 준수해요. 이 정도면 뭐, 음, 윈도우 몰딩 쪽도 뭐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. 네. 나쁘지 않아서 옛날 거, <laughs> 옛날 건 확실히 옛날 겁니다. 천천히 하죠. 음, 클리어 파츠는 네, 여기 다네요. 네. <laughs> 윈도우 통짜로 들어 있고요. 어, 테일 라이트랑, 네, 헤드라이트가 양쪽 두 개. 가운데 두 개는 blank로 돼 있더라고요. 네. 들어 있고요. 하체. 이것도 딱 뭐, 딱 봐도 그냥 이게 옛날에 가동식 그 모타 들어가는, 네, 그런 거였다는 걸 알 수 있죠. 여기 뭐 배터리, 배터리 표시도 있고 모터가 일로 들어가고 뭐 하겠죠. 하체고요. 또 친절하게 드라이버도 들어있어요. 네, 운전사도 들어있고. 아, 제가 이게 앵글을 바꾸고 나서 이거 하니까 확실히 좀 어색하네요.
어, 눈치채셨나요? 앵글이 바뀐 거? <laughs> 네, 트렁크, 아, 트렁크란다. 보닛이랑, 예, 리어 윙이고요. 윙이 아주 거대하게 들어가 있네요. 음, 요거는 뒤쪽 그, 네, 여기에 붙는 것 같아요. 여기에 요렇게, 예, 여기 요렇게. 스포일러? 스포일러로 해야 되나요, 이걸? 예. 정말 단출합니다. 뭐 타이어는 네, slick 타이어 이렇게 네 개 들어있고요. 와, 옛날 건 옛날 거네요. 그래도 가운데 어떤 그런 게 아니라, 가운데 요새는 이렇게 딱 그게 아니라 양쪽 끝으로 보내고 여기에 좀 질감을 줬어요. 보니까 보이시나요? 어, 질감 같은 걸 좀 줬어요. 엔진도 있네요. 그래도 <laughs> 엔진 파츠 뭐 아주 뭐 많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 엔진 맞습니다. 엔진은. 예. 다음에 뭐 프론트랑 예, 실내 파츠들로 돼 있어요. 뭐 단촐하네요, 파츠 자체는. 그리고 데칼은 야, 카토께 들어있습니다. 예. 카토 거예요. 예, 카토 데칼이 들어있어요. 뭐 오래 된 거지만 뭐 카토 데칼이니까 문제 없겠죠. 저도 지금 확인 안 해봤는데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보관하셨는지 몰라요. 박스 깨끗하고 정말 눌림도 없고 진짜 잘 보관하셨네요. 뭐 카토 답네요. 예, 전혀 문제 없죠. 오랜 세월 잘 버텨주셨네요. <laughs> 설명서 한번 볼까요? 음, 옛날, 아, 아, 휠을 봤나요? 휠 안 봤죠. 아, 정신이 없습니다. 휠 몇 개 부품. 헤드라이트 이렇게 하나는 막아버리게 돼 있더라고요. 예. 설명서는 그래도 얘나 지금이나 타미야는 그죠? 음, 뭐 특별할 거 없습니다. 예. 폴리캡, 폴리캡을 세 개나 낀다는 거. 예. 폴리캡 세 개나 들어가네요. 이렇게 하나당. 아, 이게, 이게, 예, 세 개나 들어가죠. 그리고 뭐 엔진도 간단하고요. 드라이버는 뭐 글쎄요, 모르겠습니다. 야, 나름 뭐 이렇게, 예, 그죠? 예. 간단하지만, 음, 옛날 방식 맞네요. 이 차체에, 차체에 이런 도, 뭐, 이 안쪽이나 대시보드나 이런 것들이 차체에 붙는 거, 이런 디테일, 옛날 방식이죠.
뭐 그냥 간단하네요. 뭐, 뭐, 뭐 할 거 뭐 바디만 해놓으면 이것도 뭐 딴 거 할 게 없어 보일 정도로 간단하게 돼 있네요. 야, 이거 구하려고 정말 눈에 불을 켜고 있었는데 잘 구했어요. 가격, 좋은 가격에. 자, 오늘은 이렇게 또 언박싱을 해봤고요. 조만간 작업하지 않을까 싶네요. 제가 워낙에 이 예거마이스터를 좋아해서 영상 계속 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많이 만들었죠. 예거마이스터 버전으로. 네. 워낙에 좋아해서 또 근시일 내에 작업을 하지 않을까 하고 있고요. 요새 뭐 지금 늘상 지금 몇 번째 계속 지겨울 정도로 말씀드리지만 요새 좀 바쁩니다. 예, 이것저것 하느라고. 자, 오늘은 또 이렇게 타미야에서 나온 BMW 삼이공 아이 지알 파이브 예거마이스터 레이스 버전 언박싱 해봤고요. 조만간 또, 네, 만들어야죠. 네. 자, 그럼 저는 다른 영상으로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